눈은 펄펄 내리고 우리 표고 하치장 표고목 팝니다. 공일공 오오사삼 구일구일. 강참나무 천백 개. 여기는 백십 평 표고 재배사 표고목 판매합니다. 눈은 내리고 일 미터 이십, 지름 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, 강참나무 팔천 원, 굴참나무 칠천 원. 종균 접종 작년 삼월, 사월에 한 거 하나에 만 오천 원. 굵기는 원하는 대로 한 오천 개 있습니다. 어, 원목은 지금 갖다 해서 이렇게 잘 말렸다가, 어, 삼, 사월에 종균 접종하면 십이월에서 일월까지는 우물정자나 베갯목 쌓기로 싸놓고, 어, 이제 시간이 돼서 십이월, 일월 달 되면 저렇게 사람 인자로 세워 놓습니다. 여기 지금, 어, 우선 이백사십 개 들어와 있는데, 후, 눈은 내리고, 어, 기분 좋습니다. 오늘 하루도 우리가 정말 꿈꾸는 대로 노래하는 대로 모든 일이 잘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어요. 저쪽에 이제 우리, 여기는 주로 나무, 저쪽에는 종균 접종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거의 판매가 끝난 동. 이쪽에도 판매가 지금 많이 이루어졌습니다. 저 위에 동 두 개, 저 위에 표고 재배사, 저기에도 또 오십 평짜리 우리 거의 아홉 마리. 거위야!
우, 멋지네요 오늘. 우리 집 들어오는 입구. 날이 푹해서 눈이 오면서 녹으니까 다행이네요. 내일은 추워진다는데 어, 눈길 교통사고들 안 났으면 참 좋겠어요. 저쪽에 표고목 팝니다. 공일공 오오사삼 구일구일. 올해 삼월 달에 조금 달릴 거고 가을에 많이 달릴 애들. 저 원두막에다가 저렇게 프랭카드 세 장을 붙여놨어요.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. 오늘도 복된 날 되세요. 샬롬.